그 다음에 지금 좌측 육십 방향에서 길 건너는 애 둘.
이제 익었겠죠? 이제 다 익었겠죠?
길 건넌 애 하나, 길 건너려는 애 하나. 오십, 사십.
지금 둘.
어우, 이렇게 대고 있었는데 기름이 쭉쭉.
퀵핑 백방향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그 다음에 네가 아까 브리핑했던 애들 아직 뛴다 걔.
<laughs> 껄껄껄. 자,
쟤네들 건너왔다.
안 탔네 안 탔네.
건너와서 지금 뛰고 있어.
퀵핑 타면 하얗잖아.
기름을 한번 쭉 빼주고 됐어요. 자, 이제 그러면은 버거를 만들어 보기 전에 칼 요거 한 번만 씻고 올게요, 여러분.
나이스.
금방 올게요.
머리 위에 있네.
아이고. 어! 괜찮아. 만져보자. 자, 어우.
내 핑, 퀵핑에 셋.
어우, 좋아요. 자, 이제
확인.
큰 돌 뒤.
여기서 뭘 할 거냐면은,
근데 저게 모닝빵이랑 같다.
네가 기절시킨 애 살아가는 것 같은데.
그럼요. 당연하죠.
그래?
모닝빵 수제버거.
응.
여러분, 모닝빵 수제버거.
퀵핑 잠긴다.
이것마저 안 되면 정말 큰일, 큰일 나요.
응, 보고 있어. 기절.
나 죽었어, 쟤.
어.
아니, 무슨 빵을 이렇게 뜯기 힘들게 막았, 떼놨어. 누가 훔, 훔쳐가냐, 이거를.
뒤에.
아유.
퀵핑.
방금 방에 들어오면서 맛있네 맛있다고 하면서 최면 걸면서 들어온 것 같은.
아니에요. 자, 모닝빵.
저쪽 끝.
아무튼 아니니까. 자, 모닝빵을 반을 갈라주세요. 어, 어, 헐.